인천광역시 외교안보자문단 위촉 전체 위원님들과 함께 단체 기념로 이동하시겠습니다. 행사 종료 예상 시간은 열두 시. 자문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드립니다. 소개 올릴, 올릴 때 환영의 의미로 큰 박수. 인천광역시 외교안보 분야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일 인천광역시장 유정복. 이어서 위촉장 김문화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전체적으로 좌측으로 반. 하나, 둘.
또 비상대책 좀
아유, 요즘 독감, 독감들 조심해.
사회 활동을 하시면서 그동안에 조금은 좀 아, 색다르기도 하고 또 외교적인 측면에서 인천이 갖고 있는 위치가 굉장히 미래가 잘 됐고 이것은 인천에 그치지 않는 문- 지금 이 인천이 그때하고는 다른 게 저는 진짜 큰.